제가 사실 평일에는 일을 하거든요. 그래서 평일날에는 이상하게 안 꾸미게 되더라고요. 인스타에 올릴 사진도 없고, 뭐 내가 작년에 어떻게 입었지 하고 떠올릴 수 있는 사진도 없고 해서 오늘부터 차근차근 매일매일 옷을 좀 깨끗이 입으면서 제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입으면서 이거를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근데 약간 제가 이런 걸 처음인 거 아시죠? 이렇게 올리는 거 약간 좀 민망하기도 해요. 그리고 여기가 옥상이거든요. 옥상이라서 여기 이 에어컨들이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여기서 제가 한번 잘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오늘은 첫 번째 날 십일월 일일 데일리 룩을 한번 올려볼게요. 일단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블루종을 입었어요. 이, 부, 이 블루종을 입었어요. 이 블루종은 엠엠지유에서 나온 블루종인데요. 작년인가 재작년에 제가 한 이십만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되게 상태도 잘 만들어가지고 되게 쫀쫀하고 핏감도 좋고 전 되게 마음에 들어요. 게다가 기장도 짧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코디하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안에는 그 트리플 A에서 나온 긴팔 롱 슬리브인데요. 이것도 되게 싸고 좋아서 한 시즌 동안 입고 버리, 버리기에도 충분히 좋은 가격이에요. 만 원 안 될걸요 이게? 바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맨날 추천드리는 무텐다드 제품인데요. 무텐다드가 진짜 너무 좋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다리가 두꺼운 편이라 바지 고르기 되게 힘든데 기장감도 괜찮고 와이드 핏이라서 굉장히 저는 잘 맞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여기다가 블랙 블루종에다가 블랙 롱 슬리브, 그다음에 검은색 와이드 슬랙스를 입었어요. 그리고 신발은 제가 이전 영상에 말했다시피 푸망 스퀘어토 부츠를 신었어요. 일단 한번 보시죠. 제가 처음이라 구도 잡기도 어렵고 이거 맞는지도 모르겠어요. 좀 낮춰야 되나 이거를? 일단 이게 블루종이거든요. 일단 이게 블루종이에요. 블루종 같은 경우에 기장이 되게 짧죠? 숏 기장이라서 좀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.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미치겠네. 일단 여기 숏한 기장 보이죠? 일단 솔직히 이 블루종 자체가 오늘 룩의 거의 포인트예요. all black인데 all black인데 포인트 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요. 이렇게 보면은 되게 일단 <laughs> 제가 나중에 영상 확인해보고 필요한 게 있으면 추가로 촬영할게요. 일단 십일월 첫째 주 첫째 날 데일리룩은 이렇게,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